내가 뭔 소리라는 거지? 이거는 멘탈 좀 나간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꿔바로우, 지에스에서 산 꿔바로우 중화풍 볶음밥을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아 보여요. 근데 값은 삼천구백 원짜리입니다. 이것도 데펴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야채 같은 거는 빼고 데펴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양이 뭐 엄청 푸짐한 느낌은 아니긴 한데 기본적으로 먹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샐러드를 빼고 렌지에 데펴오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돌려야 되지? 어, 이건 짧네. 삼, 사십 초네요. 맞습니다. 어, 괜찮아 보여요. 오늘은 집에서 직접 수확한 토마토로 만든 토마토 주스를 함께 하겠습니다. 어떻게 먹는 거지? 크래미 양파 드레싱은 채소에 버무린 후 함께 드세요. 음, 드레싱 맛있다. 최대한 드레싱 남기지 않고 골고루 버무려 줍시다. 어, 이거 좀 빡센데? 야, 이거 다 흐르겠다. 자, 먹어보도록 하죠. 일단 제일 양호해 보이는 것부터 먹어보자. 요거, 이게 꿔바로우인가 봐요. 소스가 그럴싸하게 묻어 있습니다. 근데 좀 다른 걸 좀 부족할 수 있어서 다른 걸 조금 묻혀놓고. 음, 이게 굉장히 얇은 고기 같은 건데요. 꿔바로우가 뭔지 정확히 모르는데 굉장히 얇은 고기 튀김이에요. 고기, 얇은 고기랑 고기 튀김을 먹고 있는데 소스 맛으로, 소스 맛으로 먹는 게 큰 것 같습니다. 볶음밥. 소스는 살짝 탕수육 소스 비슷해요. 볶음밥은 우리가 흔히 먹을 수 있는 볶음밥에서 베이컨 같은 건가? 뭔가 살짝, 음, 고기 향이 납니다. 고기 향. 햄인가? 지금 딱 한 입씩 먹어봤는데 이 정도 맛이면은 삼천구백 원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야채. 야채는 진짜 언제나 실패하지 않아요. 왜냐면 딱히 눅눅해질 일도 없고. 볶음밥 살짝, 음, 당연한 걸지 모르겠지만 살짝 기름지거든요. 근데 맛은 있어요. 그만큼. 반찬이 진짜 단순하다. 꿔바로우 탕수육에다가 야채에다가 볶음밥. 근데 이거면 충분한 것 같아. 삼천구백 원 인정합니다. 근데 소스가 좀 위에 있는 애들한테만 좀 묻어 있어갖고, 아, 이쪽에 좀 있네. 아래쪽에 좀 많이 있네요. 소스를 잘 묻혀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요. 탕수육도, 탕수육 뭐 진짜 맛있는 탕수육 아닌 이상 탕수육 소스를 묻혀 먹어야 맛있잖아요. 아, 괜찮네. 여러분, 이거, 이 메뉴는 끝까지 먹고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지금까지는 음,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먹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딱 한 가지, 음, 이게 진짜 얇은 돼지고기라고 하는데 이 고기 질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고기가 뭐 안 좋은 질이, 질이 아니라면은 식감이나 그런 거 자체는 나쁘지 않고요. 괜찮을 것 같아요. 느끼할 수 있는데 약간 상큼한 드레싱이 되어 있는 야채도 잘 어울리네요. 근데 볶음밥이 좀 특이한 게 도시락에 들어있는 볶음밥들이 음, 좀 제대로 볶음밥이라기보다는 보통 약간 어설프게 이렇게 어설프게 볶아지고 그 상태에서 그냥 위에 드레싱 같은 거 뭔가 이렇게 좀 올려놓는 그런 거 많이 봤는데 이거는 좀 그냥 제대로 기름칠이 돼서 볶아진 느낌? <laughs> 나쁘게 말하면은 살짝, 살짝 기름지다고 느낄 수 있는데, 음, 좋게 말하면은 좀 볶음밥 같은 볶음밥이에요. 먹는 맛은 좋습니다. 야, 이거 조화 진짜 잘 맞는다. 야채 없으면 느끼할 것 같은데 살짝. 이 소스도 모자른 것 같았는데 그래도 숨어있는 소스가 괜찮네요.
고기가 진짜 얇아요. 거의 안 보일 정도죠. 진짜 얇아요. 뭔가 살짝 질긴, 질긴 게 씹힌다. 그리고 튀김옷이 있다. 근데 방금 먹은 거는 튀김옷이 이쪽이 좀 심하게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 부분은 좀 잘못 튀겨졌는지 많이 뻑뻑해갖고 튀김이 뻑뻑해갖고 그 부분은 떼어냈어요. 양은 제 기준에는 좋아요. 제 식사량은 그냥 평범한 일 인분 먹거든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살짝 이거 먹기 전에 허기짐을 느낀 상태에서 먹었잖아요. 아, 그래서 살짝 원래보다 맛있어, 맛있게 느낄지도 모르겠지만 양이 그렇게 부족하다는 느낌은 안 받네요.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죠? 고기는 아까 그 한 점 좀 그래, 좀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괜찮네요. 튀김옷 좀 살짝 한쪽, 한쪽에 뭉쳐있던 거. 보이세요, 고기? 진짜 얇게 들었어요. 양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해, 햄이 들었네요. 볶음밥에. 햄, 옥수수, 완두콩, 당근, 깨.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에서 사십 초 돌리라고 그랬는데 저는 좀 오래 돌렸어요. 따뜻한 거 좋아해가지고 한 일 분 정도 돌렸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아까처럼 양질처럼 보이는 것도 있지만 이것도 보면은 살짝 검게 돼 있는 거 보이죠? 이게 고기가 좀 말라 있는 거거든요. 이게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거는, 음, 조금 아쉽긴 해요. 손이 곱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숟갈! 마지막 볶음밥입니다. 음! 잘 먹었다. 이 도시락은요, 개인적으로 합격점을 주겠습니다. 삼천구백 원의 가치는 하는 것 같아요. 괜찮네요. 물론 고기가 정말 얇은 고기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꿔바로우라는 게 원래 그런 건가 봐요. 옛날에 뭐 중국집에서 비슷한 걸 먹어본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꿔바로우 중화풍볶음밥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